에리나, 인도미 라면 안 먹어봤지?
はい. 응.
우리 오늘 이거 살 거야.
마고랭?
아, 미고랭.
아, 미고랭. <laughs> 어, 뭐지?
엄청 유명해. 세계적으로 제일 맛있는 라면이래.
에.
이거 영상 한번 찍었는데 너 나오는 거 말고 안 보잖아, 내 영상.
응.
근데 사람들 에리나도 먹어봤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오늘 먹어볼 거야.
응. <laughs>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응. <laughs> 안녕하세요, 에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아까 밖에서 찍은 거 보셨지만 에리나 인도미 인도네시아 라면 안 먹어봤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바이랑 이 영상 찍었던 것도 몰랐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내 영상 좀 챙겨봐. 에리나 유튜브도 안 보고 영화도 안 봐, 음악도 안 들어, TV도 안 봐, 책도 안 읽어.
응. 응. 안 들어. 책도 안 봐.
뭐해?
<laughs> 나 그게 제일 행복한 거야.
술 먹고 밥 먹,
친구들 만나서. <laughs> 응.
친구들 만나서 밥 먹고 술 먹어.
응, 최고.
단순하게 사는 우리 에리나 짱.
아, 맞아. <laughs> 맞습니다.
이게 세계적으로 가장 맛있는 라면이래.
세계적으로?
It's known to be the most delicious instant noodles in the world. Instant noodles.
Instant noodles.
근데 이 영상 올렸을 때 사람들 에리나 없어서 너무 아쉽다고 했어요.
아, 정말요?
댓글에 에리나랑도 같이 먹으라고 많이 추천했어요.
응. 어.
그래서 오늘 인도미 미고랭 라면 처음 먹어본 에리나의 반응 보겠습니다.
기대, 기대. 진짜 맛이 너무 궁금해. 응.
맛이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기본 미고랭 그리고 하나는 hot and spicy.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한국 라면만큼 맵지 않을 거야.
응. 신라면 정도면 괜찮아요.
이거 신라면보다 안 매울 것 같아.
좋아요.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그거?
준비 만드는 것도 뭐 많지.
에? 지리?
칠리 수프 있고 seasoning powder, 기름, 간장.
어, 맛있을 것 같아.
Seasoning powder, 칠리, 간장, seasoning oil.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볼까?
면. Hi. Today is cooking time with Erina. We first boil the water. Wow, boiling water. I will put noodles in. Bye bye. Noodle ready. Let's put seasoning powder and chili. Seasoning powder? Ooh. Now soy sauce and oil. Now I will mix. Nice smell. Ready to eat. Go. <laughs>
Now I will prepare eggs. Oil. Let's now crack the eggs into the pan. This could have been a baby bird, but now we use it as food. This could have been his brother, or her brother, or his sister. Now we will use it as food.
What a bad situation turned good. 방금 뭐라고 했는지 모르지.
응. <laughs> Yummy.
Eggs. Two eggs ready to be consumed by humans.
귀여워! 귀여워!
기대돼? <laughs> 오케이, 일단 안 매운 거부터 먹어보자.
좋아요, 좋아요. 계란 하나씩 받을까?
둘 다. 일단 에리나 미고랭 처음 먹어봄.
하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먼저. 잘 먹겠습니다.
고소하지.
살짝 매콤하면서도 진짜 맛있다. 와, 나 왜 몰랐었지? 너무 맛있어.
얘 다 먹었어?
응.
나도 다 먹었어.
아, 맛있어.
<laughs> 몇 초야?
<laughs> 나 이거 진짜 거짓말 없이 30초 안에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몇 초 걸렸어? 진짜 30초?
<laughs> 너무 맛있어.
와, 30초.
진짜 맛있어. 이거 솔직히 1인분이라 무조건 같아. 4인분 정도 먹어야 돼, 나는.
30초 안에 먹었어.
<laughs> 면이 적어. 자, 이제 매운 거.
매운 거? 오케이.
매운 거 진짜 궁금했어요.
많이 주세요.
응, 많이 먹고 싶어.
많이. 오케이.
근데 너무 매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오! 와. <laughs>
매운 거래요. Spicy flavor.
Spicy flavor.
미고랭 매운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과연 얼마나 매운가? 살짝 매콤한데 동남아의 그거 향신료? 그 향이 나요. 이거 괜찮아. 나도 먹을 수 있어. <laughs>
말했잖아. 한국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돼.
아, 맞아요, 맞아요. 계란이랑 같이. 짜잔. 아, 최고.
뭐야, 나 다 먹어버렸어.
아, 진짜 맛있어.
아, <laughs> 나 먹었어. <laughs> 아직 배고파.
나도. 너무 맛있어. 밥 줘요, 밥. 이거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아.
아니야, 우리 돼지들이야.
에이, 적은 거 아닌 것 같아.
먹는 시간보다 요리하는 시간 더 걸린 것 같아.
맞아. 다 먹었어. 아, 너무 많이 맛있지 않아?
와, 나 진짜 충격.
대박이지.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나 이거 사와야겠어.
그치? 그리고 매운맛도 완전 적당히 매콤해.
나는 그 향신료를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매콤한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괜찮았어? 만족해?
진짜 행복하고 나는 이거 진짜 또 다 5인분?
<laughs> 5인분?
6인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먹방 해버리고 싶어.
그래 에리나, 이거 나중에 많이 사와서 먹방 해봐.
어, 좋아요.
에리나 채널에서.
계란 후라이 이렇게 막 올리고.
맞아. 에리나 채널에서.
좋아요.
그때 마이라 먹었을 때 아, 에리나 있어야 되는데 이 생각했거든.
아, 진짜 이건 진짜 맛있다.
어, 이거 되게 좋아해. 나 가끔 사 먹어. 이거 맛있었어.
와, 진짜 맛있어. 10점.
나도 10점.
100% 10점.
미고랭 라면 respect.
와,
여러분 안 먹어봤으면 꼭 먹어봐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에리나도 엄청 추천하겠습니다.
에리나 추천.
완전 추천.
근데 이거 좀 고소하지 않아? 고소해서 좋아.
향이 너무 고소하고 이거 요리하는 순간에 이거 이미 냄새가
어.
<laughs>
데이브 였습니다.
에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at? You never play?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